자, 뒤에는 아, 구형 이전 모델에 비해서 크게 바뀐 거는 물론 댐퍼가 바뀌었죠. 유빈아, 여기에 reservoir tank를 달았어.
네.
이걸 왜 다는지 아니?
그럼요.
<laughs> 하긴 뭐 랭글러 하다 왔으니까 왜 달아 이거?
유압을 더 많이,
오일 양을 더 많이.
오일량이 많아가지고 유압으로 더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요.
어. 오일 양이 많으면 좋아져?
그쵸?
왜 좋아져?
더 부드럽게 작용하지 않을까요?
오일 양이 많으면 더 풍부해지지. 큰 댐퍼를 단 것처럼. 그러니까 네 말이 맞는 말이야. 요거는 왜 달았을까?
어, 그냥 가드 다치면 안 되니까.
가드. 아, 그렇지. 다치면 안 되니까.
무슨 가드라고 해야 되지? 그냥 네.
댐퍼 가드. 어, 돌 맞으면 안 되니까.
<laughs> 네.
센 걸로. 요것도 아마 이전 모델은 없었을 거고, 이전 모델은 이 차고 조절 센서가 없었어.
네.
그러니까 얘는 지금 앞뒤에 차고도 다 민감하게 제어를 하는 거야. 요런 것들이 들어갔고, 그리고 요 댐퍼의 상단 부분에 있는 이 러버 재질도 특수 재질이 요거 비쌀 거야. 요 재질도 되게 좋고, 위에 있는 우레탄. 근데 얘는 마찬가지로 자석이 붙지 않은 알루미늄을 쓴 거고, 뒤쪽은 화물칸이다 보니까 앞쪽보다는 조금 더 덜 신경을 썼을 텐데, 여기도 형상이 약간 바뀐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, 어, 브레이크 캘리퍼의 위치가 바뀌었어. 전자식 브레이크가 들어가면서 얘의 위치를 또 바꿨고, 뒤에도 이렇게 ventilation 디스크 큼지막하게 들어가고, 그래서 뭐 뒤쪽에는 뭐 세밀하게 내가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, 이 댐퍼를 바깥쪽에 둬서 중량을 견디고 중량에 대응하는 식의 튜닝 방법이 있고, 이렇게 세게 달리고 막 오프로드 같은 데 다닐 때는 요거를 안쪽으로 갖고 와. 안쪽으로 갖고 와서 센 거를 넣어갖고 이 움직임에 있어서 얘가 민첩, 얘를 뒤에다 달면 민첩하게 얘가 움직이지 못하거든. 그리고 얘가 자유도 있게 막 움직일 때 각도 설정이 어려워. 내가 얼핏 기억하기로는 렉스턴 칸 리뷰할 때는 이 댐퍼가 아마 뒤에 별도로 따로 있었을 거야.
분리돼.
분리돼 있고 스프링이 안쪽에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 뒤틀림에 있어서 얘만큼 안정감 있게 치밀하게 움직일 수가 없는 거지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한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것만 봐도 이 두께를 봐봐. 이런 두께를 가지고 이렇게 엄청난 포인트, 이렇게 엄청난 포인트, 여기도 봐봐. 포인트가 어마어마해요. 이렇게 잡으니까 뒤에 axle을 완벽하게, 이 rigid axle 이 뒷대우를 완벽하게 제어를 하는 거야. 근데 렉스턴 그때 칸은 막 얇은 쇠막대기로 해놨잖아. 그러니 그게 제어가 되겠냐고. 걔가 얘보다 적재 중량이 더 커요. 얘는 삼백 킬로그램인데 걔는 내가 알기로는 오백 킬로그램인가 그럴 거야. 그 짐도 많이 실는데 그렇게 약한 걸로 이 뒤에 axle을 잡으니까 차가 휘청휘청하고 스프링 별도로 있고, 그러니까 막 총체적인 난국이 되는 거야. 근데 진짜 이거는 사야 되는 거지. <laughs> 이 차는 진짜 사야 되는 거야. 그리고 여기에 지금 너 요거 명칭이 뭔지 아냐, 유빈아? 이쪽에 찍어봐.
트랙 바인데 이게 좀 신기하게 생겼더라고요.
트랙 bar. 보통은 트랙 바를 이렇게 하나를 잡지. 랭글러도 이렇게 하나를 잡잖아. 근데 얘는 여기에 중심축을 주고 좌우에서 이렇게 당겨서 잡고 길이가 달라. 짧고 길어. 그러니까 이 트랙 바를 달아서 이 rigid axle을 제어를 더 세게 하겠다는 거야. 그리고 자유도를 줬잖아. 틀어지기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 전체 rigid axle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양쪽에서 별도 제어를 하겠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것도 기술인 거야. 아, 유빈이 트랙 bar. 하, 유식합니다. 아주 그냥. 밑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밑에 와서 이 차의 하이라이트를 보자라고 하면 요거 서스펜션이 슈퍼카들이 쓸 법한 굉장히 딱딱하고 고밀도를 압축 성형해서 만든 것 같은데, 원래는 얘를 이제 부피를 넓게 해서 잔진동을 흡수하게끔 기존 모델 이 전에 랩터가 썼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. 슈퍼카들이 쓰는 방식으로 완전 고밀도로 딱딱하게 만들고 요 중심에 엄청난 크기의 댐퍼가 샥 올라가. 그리고 요쪽에서 knuckle arm을 잡아주는 것도 바깥쪽으로. 보여? 유빈아, 이쪽에서 찍어봐. 바깥쪽으로 얘 이게 볼 조인트가 꽂히지. 우리 차 정비할 때 이렇게 바깥쪽에서 꽂히는 차 없잖아. 다 수직으로 꽂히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camber를 얘 자체가 주는 거야. 그래서 코너를 돌 때 내가 아까 말했듯이 세게 아스팔트에서 일반 on-road에서 코너를 돌 때 드리프트가 되게 멋있게 돼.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일본 애들 그 슈퍼레이싱, 아, 슈퍼레이싱 뭐 일본 애들 드리프트 쇼 할 때 보면 차 바퀴가 이렇게 밖으로 누워 있잖아, 밑에가. 얘가 지금 여기 knuckle arm에 camber, 마이너스 camber 각도를 의도적으로 준 거야. 바퀴는 수, 수직으로 돼 있지만 바퀴를 잡아주는 중심은 마이너스 camber 세팅을 해놓은 거야. 그러니까 코너를 돌 때 되게 재밌게, 굉장히 재밌게 코너를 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고급 기술이고, 여기 들어가는 볼 조인트는 아마 내가 볼 때 되게 비싸지 않을까. 굉장히 강성이 센 게 요 안에 들어갔을 것으로 보이고, 얘는 스틸이네. 자, 그리고 얘가 이제 주행을 할 때 엄청나게 좋은 느낌을 주는데, 그게 요게 알루미늄. 그러니까 앞쪽으로, 앞에 쪽으로 조인트 프로펠러 샤프트를 타고 동력이 왔는데 얘가 알루미늄인 거야. 그러니까 요 알루미늄의 diff에서 구동이 나가니까, 힘이 나가니까 얘가 잔진동을 싹 흡수를 해주고, 그리고 요거 유빈아, 트랜스퍼 케이스, 내가 아까 말했던 얘가 미션이고, 얘가 이제 십 단 그 포드나 저기 지엠 애들이 같이 혼용해서 쓰는 그 미션인데, 요 트랜스퍼 케이스의 크기를 봐봐. 내가 아까 위에서 얘기했잖아. 얘가 덜컥거림이 있고 뭐 좀 사륜을 분배할 때 막강한 힘을 받아줘야 되고, 요 크기 자체가 어마무시하잖아. 근데 얘도 알루미늄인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사륜을 분배하는 동작이 왔다 갔다 할 때는 덜컥거림이 있어. 운전자가 그걸 느껴. 그래서 이 차의 구동계통을 백 퍼센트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어, 내 차가 이렇게 덜컥거리지? 뭐 이 차가 완성도가 미국 차는 원래 이런가? 그게 아니라 막강한 힘이 쏟아지거나 바위 같은데 바퀴가 빠졌을 때 얘를 보호하기 위한 백마진 같은 설계가 돼 있는 거야. 그래서 덜컥거림이 있는데 고속도로나 국도에서 팔십 킬로미터 이상의 항속을 걸어버리잖아? 미션에서 나오는 요 미션 마운트 설계 봐봐. 뭐 알루미늄을 쓰지 않았지만, 왜냐면 얘네가 다 알루미늄이고 요 마운트가 요 티씨의 앞단에 달려 있잖아. 그러니까 얘는 여기를 알루미늄을 쓸 필요가 더더욱 없는 게 어차피 frame body steel로 다 뻗어버리니까 이걸 안 해. 근데 얘네 케이스가 다 알루미늄이니까 여기서 부드러운 잔진동 같은 것들을 다 상쇄시켜 주지. 그리고 뒤로 가는 거는 저기는 화물칸이잖아. 네. 화물칸이고 댐퍼가 좋고, 그 화물칸의 잔진동은 요 차체 어디로 올 때 위쪽에서 승객석하고 분리가 되게 돼 있어. 화물칸하고 이 승객석은. 요 프레임은 연결이 돼 있지만 화물칸하고 승객석은 위에 body는 분리가 돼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화물칸을 잡아주는 마운트랑 승객석을 잡아, 얘는 프레임 위에다가 온보드 방식으로 승객석을 얹잖아. 우리 모하비나 랭글러도 마찬가지야. 얹잖아. 그러면 부싱이 마운트가 들어가잖아. 걔네가 흔들리면서 이 또 출렁거림이 생기는데 얘네는 승객석에 들어가는 그 마운트가 굉장히 좋은 게 들어가서 흔들림을 허용하질 않아. 근데 화물칸은 딱딱한 게 들어가. 근데 뒤로 가는 거는 저기는 알루미늄을 쓸 필요가 없는 거야. 요, 요 뒤에 rigid axle은 왜? 여기 화물칸이잖아. 그러니까 어차피 얘네 진동은 안쪽으로 안 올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얘네는 여기랑 미션이랑 엔진이랑 그 다음에 조향장치랑 앞 diff를 알루미늄을 써서 주행할 때 말도 안 되는 부드러움이 샥 들어와. 주행할 때. 그리고 얘네들이 주는 그 부드러움. 그러니까 이게 백 킬로미터, 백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 우리나라의 국도, 고속도로, 중부고속도로를 다 달려보면 이렇게 소음이 생길 수밖에 없는 패턴의 타이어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부드러운 느낌으로 항속을 걸어버린단 말이야. 그런 거에 되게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, 너가 이쪽에서 봐봐. 요, 요 stabilizer mount bushing 봐봐. 커 작어? 겁나 두껍지? 자, 그리고 여기에, 여기 알루미늄이야. 여기에 왜 이 알루미늄을 썼을까? 이걸 잡아주는 걸?
여기서 생기는 스트레스를 또.
그치. 얘가 중량이 있고 힘이 세다 보니까 코너를 돌면 왼쪽 바퀴 오른쪽 바퀴 이렇게 틀어지잖아. 그러면 그 틀어지는 걸 잡기 위해서 stabilizer가 비틀어진단 말이야. 얘가 비틀어질 때 여기서 얼마나 많은 진동이 생기겠냐. 쇠가 으악 하고 비틀어지는 거잖아. 그러면 얘가 얼마나 비명을 지르겠냐고. 얘를 지금 강제로 비트는 거잖아. 묶어놓고 지금 주리를 튼 거잖아. 그러니까 얘가 얼마나 비명을 지르겠냐고. 이 육중한 등치가 좌우가 따로 비틀어 버리는데. 그러면 여기서 엄청난 진동 스트레스 파동이 생기는 거야. 왜냐면 그 운동 에너지가 얘의 수평을 잡아주는 거야. 그러면 그게 여기를 타고 위로 간단 말이야. 그래서 여기다 알루미늄을 쓰고 이렇게 되게 큰 부싱을 넣고, 원래는 각도가 안 좋아서 얘가 큰 힘을 못 받았는데 큰 힘을 받을 수 있는 각도로 위치 변환을 준 거야. 그러니까 이런 것도 굉장히 기술 발전이 있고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면 어, 여기 프로펠러 샤프트에서 메인 구동축이 나가면 요 베어링에 이제 고급 기술이 들어가야 돼. 여기에 고급 기술이 들어가야 얘가 돌 때 얘는 이제 자유도로 꺾이기 때문에 여기가 위아래로 움직일 거 아니야. 차가 급출발할 때는 뒤로 눌리니까 얘가 올라갈 거고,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얘가 또 내려간단 말이야. 뒤가 들리니까. 그러면 얘가 막 돌면서 이게 흔들흔들하니까 이 충격이 다 일로 간단 말이야. 여기서 먹어주고 요 베어링이 좋아야지만 요쪽을 타고 내가 운전하면서 나쁜 잔진동이 안 들어와. 여기가, 여기가 굉장히 고급 기술이 들어간 거야. 여기가. 요게 고급 기술이 들어가줘야 굉장히 부드러운 운전 특성이 나오는 거고. 그리고 뒤쪽에서 그때 내가 렉스턴 칸인가 뭔가를 할 때 얘가 너무 부실하게 잡혔다, 너무 가까이 잡혔다, 얘가 바깥쪽으로 들어갔다는데 얘는 요 자체가 거의 끝단에 설계가 돼 있잖아. 이게 일체형이잖아 지금. 얘가 끝단에서 잡으니까 얘 억제를 잘하고 트랙 바 이쪽에 설치돼 있지. 네가 아까 얘기했던 이 track bar. Track bar가 이렇게 잘 잡아주고 있고, 얘는 유빈아 이쪽에서 찍어봐봐. 안에 부싱 기술부터 해서 이 두께가 거의 이 정도면 무기 수준이야. 이 범죄에 활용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잡아버리고, 얘 여기 봐라 이거. 이건 내가 봤을 때 바주카포 마저도 아마 안 부서질 거야. 이거는 이거는 알피지 마저도 끄떡 없을 거야. 자, 여기까지 하고, 우리 유빈이가 오늘 어, 또 뭐 터보 엔진부터 해갖고 그냥 뭐 트랙 바부터 그냥 막 쇼바 막 알루미늄 뭐, 응, 오늘 어떻게 그런 걸 다 배웠을까?
아, 그래도 오프로드 차니까 조금, 조금 익숙하네요.
알 것 같아? 아, 본인이 티볼리를 타니까?
추억이. <laughs> 아, 아, 그게 아니라, <laughs> 이제 랭글러나 글래디에이터를 주로 봤었으니까 그 추억이.
<laughs> 어, 어, 추억이 있고.
네.
이 차는 어떤 것 같아?
아, 멋있죠.
멋있어?
자꾸 사야 된다고 하시는데 그 돈은, 네.
돈은 없지. 그게 문제인 거지.
네.
항상 돈이 문제야. 응.
다들 그러시지 않을까요?
근데 이 차는 진짜 아, 메인으로는 타면 안 되고요. 이거 메인으로 타면 되게 불편합니다. 되게 불편하고, 자가용이 있거나, 그러니까 세단이 있거나, 아니면 소형차가 있거나, 뭐 조그만 전기차가 있을 때 이거 캠핑하면 차박은 좀 어렵지, 의자 구성이.
아, 그쵸.
어, 예, 아무래도 뒤에가 없으니까.
어, 별로예요. <laughs>
근데 텐트를 치고 잔다라고 하면, 어, 밖에.
아, 밖에 나가요? 아, 그쵸. 여긴 차박 텐트도 좀 설치하기 뭐해가지고.
음, 그렇게, 어. 근데 어쨌든 스타일 자체가 너무 좋고, 스타일 플러스 주행 성능이 엄청난 성능 플러스 부드러움까지 갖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나는 이 차가 우리나라에서 많이 굴러다녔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민성이가 노리는 중고차 시장에 많은 매물이 쏟아져 나올 테니까.
네, 그쵸.
<laughs> 이 새 차는 못 사, 비싸서. 중고를 노려야 되는데 정말 괜찮은 차입니다. 그리고 포드사에서 이 레인저 랩터는 정말 정성스럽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실내도 되게 이쁘고요.
아, 주행 느낌이 진짜 진짜 미쳤습니다. 정말 독특한 주행 느낌을 주는데 내가 리뷰에서 그거를 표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맨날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. 이 느낌을 뭘로 표현해야 되나. 표현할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. 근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진짜 좋은 주행 느낌을 줘요. 그래서 나는 이 차는 많은 사람이 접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우리 유빈 양 수고했고 다음 주에도 잘해보자.
고생하셨습니다. 네.
투아렉.
아, 네.
둘, 셋. 프락셀 하겠습니다.